1950년 6월 25일 북괴의 기습 남침으로 동족 상잔의 비극으로 불리우는 한국전쟁이 시작됩니다. 3년 남짓한 기간 동안 사망, 부상, 실종자 등을 포함하여 300만 명에 달하는 인명피해를 낸 아픈 기억의 전쟁이죠. 유엔 안보리는 결의문 제83호를 채택하고 북한의 무력 공격을 격퇴하기 위한 파병과 물자원조를 유엔 회원국에 권고하게 됩니다. 이렇게 미국을 시작으로 유엔 회원국의 한국전쟁 참전이 시작되게 된 것이죠. 하지만 북한의 압도적 전력에 밀리기 시작한 전쟁 초기 미군은 7월 5일 오산 전투를 시작으로 북한의 남진을 지연시키면서 방어선을 남쪽으로 후퇴시키고 있었습니다. 미 8군 제24사단은 1950년 7월 16일 밤 금강 방어선으로부터 철수하면서 대전에 집결합니다. 이렇게 대전에 집결한 미군 전투병들 속에서 미군 복장을 하고 총기를 휴대한 일본인들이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태평양 전쟁 패전 이후 일본은 1947년부터 시행된 평화헌법에 의해서 공식적으로 전쟁이 불가능한 국가가 되어 있었습니다만, 어떻게 개인화기를 소지한 일본인들이 전쟁 중인 한반도 땅에서 활동하고 있었던 것일까요? 오늘 그 이유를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이 태평양 전쟁에서 패한 이후 점령군의 입장으로 일본에 상륙한 미국은 일본 전역에 미군 캠프를 설치하기 시작합니다. 전쟁 이후 극심한 물자 부족과 가난에 시달리던 일본인들에게 있어서 미군 부대 내에서 일할 수 있다는 것은 한 가정을 충분히 먹여 살릴 수 있는 직장을 보장받는 것이었습니다. 불과 몇 개월 전까지만 하더라도 적이었던 미군 아래에 들어가서 일하는 것을 욕하는 일본인들도 적지 않았지만 굶어 죽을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이러한 비난은 큰 의미를 가질 수 없었겠죠. 이들은 공식적인 취업 절차를 따르기보다는 미군 장교들의 허락에 의해 채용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당시 공습으로 부모를 모두 잃은 어린아이들을 미군 부대 안에서 돌봐주며 일거리를 주는 경우도 종종 있었습니다. 이 아이들은 일종의 부대 마스코트와도 같은 역할을 하기도 했었죠. 이들 일본인 군무원들은 미군 캠프에서 수년간 근무하면서 실전 영어를 익히게 되고 능력에 따라서는 통역으로 활동할 수도 있게 됩니다. 그러던 도중 한국전쟁이 터지게 되었고 주일 미군이 우선적으로 한반도에 급파되는 상황에 직면하게 된 것이었죠.
20세 전후의 젊은이들이 대부분이었던 일본인 군속들은 태평양 전쟁 당시 전쟁에 투입되지 않고 종전을 맞이한 세대였는데요. 이들은 한반도로 향하는 미군의 취사병으로 또는 통역병 같은 후방 지원 역할로 주일 미군과 함께 한반도로 향하게 됩니다. 미국 공문서관에서 한국전쟁 당시 미군 무기를 제조하던 일본 회사에 대한 기록을 찾고 있던 테사 모리스 스즈키 호주 국립대학 명예교수는 1033페이지에 달하는 기밀 해제된 극비 문서를 우연히 발견하게 됩니다. 이 문서에 주일 미군의 군무원으로 일하다가 한국전쟁 발발 후 미군들과 함께 전쟁 중인 한반도로 건너간 70명의 일본인 군무원들에 대한 신문 기록이 담겨져 있었던 것이죠. 전쟁에 대한 호기심이었을 수도 있고 미군이 떠나고 나면 직장을 잃게 될 것을 두려워했을 수도 있겠죠. 또는 일본인 특유의 직업윤리에 의한 의무감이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2019년 NHK에서 관련 내용을 취재했을 당시 한국전쟁의 통역으로 미군과 함께 한국으로 건너왔던 사와가시라 로크조 씨의 인터뷰를 보면 함께 갈 수 있겠냐는 제안을 받았을 때 가지 않으면 직업을 잃게 될 수 있다는 두려움 때문에 동행을 결심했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한국전쟁에 투입된 일본인들에 대한 내용은 2020년 6월 22일 마이니치 신문을 통해 보도된 직후 한국신문에도 소개되었는데요. 한국 보도기사에는 이들의 통역 임무에 대해서 미군이 일본 식민지였던 한국에서 일본어가 많이 쓰일 것이라고 착각한 탓인지 한반도에 건너간 일본인 복무원 상당수가 처음에는 통역원 임무를 부여받았다 라고 쓰고 있습니다. 미국의 착각이기를 바라는 기자의 마음은 이해하지만 이는 완전히 잘못된 내용입니다. 해방 후 5년 남짓 지난 시점이었던 1950년 일본이 남기고 간 산업시설의 핵심 내용에는 여전히 일본인들이 관여하고 있었고 1952년 5월 12일부터 유엔군 사령관직을 수행했던 마크 웨인 클라크는 자신의 자서전에서 다음과 같이 밝히고 있습니다. 한국전쟁 당시 일본인을 활용해야만 했다. 한국전쟁 초기 한국에 존재하는 산업 기반 시설에 대한 유지보수 작업을 위해 일본 기술자와 일본 기계들이 필요했다. 한국에 있는 모든 산업 기반 시설을 일본인들이 만들었기 때문이었다. 일본이 한국을 식민지 지배했던 시절 한국인이 이러한 전문 분야 기술자 또는 관리자의 위치에 오르는 것이 금지되어 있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일이었다.
내가 유엔군 사령관직 임무를 수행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이승만 대통령은 일본인을 고용한 것에 대해서 강하게 항의했다. 그 당시 한국 각지에서 군사산업의 여러 요직에 3,000명에서 4,000명가량의 일본인이 고용되어 있었다. 그리고 이 요직을 대체할 수 있는 한국인이 거의 없다는 것 또한 알게 되었다. 나는 이승만 대통령에게 직접 다음과 같이 이야기했다. 당신이 인재와 장비를 지원해 줄 수 있게 되면 차차 일본인 고용을 멈추고 일본 장비를 사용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인 기술자들을 위한 통역자가 필요했다는 명백한 사실을 알 수 있겠죠. 전쟁에서 사용되는 지도 역시 미군은 일본에서 만들어 놓은 지도를 사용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한국군과 작전을 하기 위해서 아이러니하게도 일본어 통역이 필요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영어가 가능한 한국 군인은 찾아보기 어려웠지만 일본어를 못하는 사람은 별로 없었기 때문이었죠. 미국 해병대 전쟁 기록 사상 가장 끔찍했던 전쟁 중 하나로 기록되어 있는 장진호 전투 생존자들이 장진퓨가 아닌 초신퓨라는 명칭으로 초신 전투에서 살아남은 베테랑을 기리고 있는 것도 장진이라는 지명이 아닌 장진의 일본식 발음 초신이 당연스럽게 사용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한국전쟁 때 통역으로 미군과 함께 한국으로 건너왔던 사와가시라 로쿠조 씨가 인터뷰한 내용도 한번 들어보시죠.
向こうの方でも日本語を話す人たちが多かったからね、現地の人たちが。
はい。
そういった点でよかったんでしょう。
ああ、韓国の方々ですか？
うん。
또 한 사람의 통역 종군 군무원 이노우에 주니치 씨가 1982년 NHK와 인터뷰했던 내용에서도 비슷한 내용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노우에 씨는 미군과 함께 한국전쟁에 참가한 이유에 대해서 미군의 요청도 있었지만 개인적인 호기심도 있었다 라고 밝히고 있는데요. 실제 총을 들고 싸웠냐는 질문에 다음과 같이 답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필요성이 절박했기 때문입니다. 언제 어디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었으니까요. 미군과 함께 여기저기 분주히 누비고 다녔습니다. 당시에는 한국인들 대부분이 일본어를 이해하고 있었기 때문에 저는 전령으로 또는 척후병으로 정보를 얻는 역할도 하고 있었습니다. 일본으로부터 독립한 지 5년밖에 지나지 않은 시점에서 대다수의 한국인이 일본어를 할 수 있었다는 것이 오히려 훨씬 자연스러운 발상이 아닐까요?
미군이 착각해서 일본인 통역을 다수 한반도로 데려왔던 것이 아니라 미군은 한국군과 작전을 짜기 위해서, 전술 지도를 읽기 위해서, 군사산업 기반시설에 대한 유지보수를 진행하는 일본인 기술자들과의 대화를 위해서 통역이 절대적으로 필요했던 것입니다. 전방과 후방이 존재하지 않았던 한국전쟁 초기 한반도의 긴박했던 상황 속에 통역 또는 취사를 위해 미군과 전쟁터에 동행했던 많은 일본인 군무원들이 카빈 소총과 탄약을 지급받고 북한군과 중공군을 상대로 총격을 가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편에서 북한군 10여 명을 사살했다고 증언한 인물, 그리고 격전 중에 전사하고만 일본인 군무원에 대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2019년 8월 18일에 방영된 NHK 다큐멘터리 BS1 스페셜 숨겨진 전쟁협력 한국전쟁과 일본인 隠された戦争協力朝鮮戦争と日本人 편을 통해 motivation 되었으며 2020년 NHK 출판에서 발행된 한국전쟁에서 싸운 일본인 朝鮮戦争戦った日本人이라는 책을 참고하였습니다. 청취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